네, 확인.
아, 징징코인 먼저 올라가 볼게.
열한 시.
음... 뭐
중앙으로 뛰어요, 북직.
밀린 거 아니죠, 이 층은?
애들 다 중앙으로 가고 있어요, 이 층.
확인. 리더 다 내 거 이 층 올라오세요.
수삼사단은 있나요? 일 층에 아직?
네네.
다네코도 이 층 보스 자리로 올게요.
수사회장단이 오늘 일 층 커버할 거예요.
네.
자, 지난번이랑 똑같습니다, 형들. 이 시스템을 제대로 우리가 구축만 하면은 뭐 거의 잘 막을 수 있으니까 띵캐 형들은 항상 브리핑 주실 때 깔끔하게 브리핑하는 거. 일 층 열한 시 뭐 이런 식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이엑스 브리 열한 시.
확인.
열한 시에 애들 많이 찍혀요.
네, 확인이고.
가
그리고 보스만 일단 위로 올라오세요, 형들. 좀 빨리 모여야 됩니다. 인원이 많이 안 나오네.
일 층 아홉 시 텔지 한두 명씩 오고 있어요.
확인. 자, 이 층에 적대 올인 치면 수사명들이 올라오는 거예요.
네.
열한 시 텔지 타지 마세요. 애들 많아요.
괴로왕 아홉 시 텔지 일 층.
이 층 다섯 시.
열한 시 애들 많아요. 텔지 타지 마세요.
그럼 혼자인가요? 이 층 아홉 시, 일 층 아홉 시?
네, 혼자 왔어요.
나라형. 오케이, 오셨고. 리더 일 팟이 이 층 딜할 거예요. 그리고 리더 형들 카톡 봐주세요.
괴로왕 보스방으로 갑니다. 일 층.
네.
어, 몇 시 오는지. 저 열한 시 볼게요.
네, 일곱 시 보고 있고. 네, 일곱 시
어, 제가 열한 시 보고 있습니다. 저번에 보니까 개로왕 쪽은 이 서브는 모르겠네. 다섯 시에서 올 것 같은데, 이 서브이면. 젠틀형 공대.
리더 형들 카톡 확인해주세요. 상금이도 카톡, 카톡 봐줘. 이 파 카톡 봐야 돼.
자, 항상 똑같습니다. 적대가 올인 찍는다 그러면은 엠에이유랑 런처 깔면서 최대한 버티고 백업을 기다리는 게 우선이에요.
네.
일파 측 뿌야 됩니다.
율무 누나 앙카 있으시죠?
아, 오케이.
네. 첫 전투 때 율무 누나 앙카 먼저 쓸게요. 앤틱보스 앙카 준비해줘. 보스 칠 분 전. 띵캐 형들 지금 뭐 애들 찍히는 게 없나요?
예, 아예 없습니다.
열한 시에 모여있어요. 이 층 열한 시.
어디 몇 층이요?
이 층이요.
이 층 열한 시?
네.
열한 시 텔지요?
네. 거의 찍 찍으면 안 돼요. 애들 많아요.
음, 하긴 하긴. 이 정도 있네. 적대 길드랑 경계 대상 플레이어 키세요. 열한 시는 지금 릴라 형이죠?
네네.
릴라 형 최대한 좀 멀리서 얘들 막 사라지고 이런 거 좀 봐주세요.
네.
뭐야? 어. 응?
자, 집중할게요. 보스 사 분 전. 자, 형들 다시 멘트 드릴게요. 이거 만약에 백업 갈 때 있잖아요. 일 층 형들이 이 층을 백업 간다. 그러면은 이 층에 입장을 하고 보스 찍고 즉시 이동 누르면은 텔지로 가지잖아요. 텔지로 이동한 다음에 텔지에서 주황 포션 먹고 날아가는 거예요. 입장하자마자 주황 포션 먹는 게 아닙니다.
네.
텔지에 즉시 이동을 찍고 거기서 주황 포션을 먹고 날아가는 게 제일 빨라요. 일 층도 마찬가지예요.
입찰방에 들어오네요.
뭐 지금 외행 이동하면 돼요?
네, 외행성 사십오 분부터 모여 있었어요.
죄송해요.
어, 리나, 리나 왜 다섯 시로 왔어?
그 탈탈 그 탈탈라고 잠깐 이동했어요.
어.
애, 지금 멀리서 자꾸 애들이 견 갱생이 넣어가지고 안 보여서 계속 배려하면서 보고 있어요.
리더랑 다네거 이 층입니다. 자, 백업 준비. 어디, 애들 찍을 거야, 어디 하나.
아직까지는 있어요. 열한 시에.
자, 올인 나오면은 회장단 형들도 백업 오는 게 중요해요.
네.
멘트 드릴게요, 정확하게.
화면 가렸다잉.
야, 채굴장 띵 보내놨지?
네.
누누야. 어.
회장님 캐릭은 잠시 입찰에 집중할게요.
리더, 리더 이 팀 카톡 확인. 리더 이 팀 카톡 확인.
어, 누누 형, 나 카톡 지금 봤어.
오십팔 분 사십 초. 릴라 형 한 시 보고 있어요? 아니 아홉 시?
한 시, 한 시 보고 있습니다.
확인 확인.
열한 시 아직 애들 안 갔어요.
확인 확인. 릴라 형 브리핑 확실하게 줘야 돼요.
네, 아직 클리어.
오십구 분. 입찰해 주시고.
이 층 다섯 시 설거님.
자, 멘트 깔끔하게 줘야 돼. 자, 수삼사단 회장단 짝수팀 올라오세요. 이 층 올라와. 이 층 전투 본다.
네,
애들 이 층 찍었어. 회장단 짝수팀 수삼사단 전부 다 올라오세요. 이 층 전투 볼 거야.
네.
자, 이 층에 있는 형들 엠에이유 타세요.
열한 시 왔어요.
이 층에 있는 형들 엠에이유 타. 전투 보자. 런처 깔고.
이 층에 있는 분들 엠에이유.
엠에이유 타세요.
다네 거 다 엠에이유 타세요. 다네 거 일 파 칼리 보세요.
십오 초 전.
다네 거 일 파 칼리 봐.
채굴장 상황 어때요?
아직은 괜찮은데.
앞에 밥은?
칼리 보죠. 칼리 보고 있어요 지금 이 층.
자, 리더 일 파 보스딜 이 층.
칼리 칼리 다이 칼리 다이.
리더 일 파 보스딜 하세요.
회장님 끝났습니다, 회장님.
북치 찍었어.
이 층.
이 층 확인.
잠깐만. 괴로왕 보이고. 오케이.
북치 먼저, 북치 먼저.
북치 찍는 중.
리더 일 파 보스딜이야. 리더 일 파 보스딜.
북치 뒤로 뺀다.
전투 봐줘. 일 층 상황 어때요? 괜찮죠?
예, 일 층 괜찮아요.
북치가 안 찍힌다. 우리 지금 북치 찍어줘야 돼.
공영 사 층 애들 올라왔어.
몇 명이나?
다섯 명.
밀려요?
메인은 없어. 메인은 없어.
하긴 전투 봐봐. 리더 리더 짝수팀 공영 채굴장 뛰어요.
말고 다른 애.
공영 사 층 뛰어. 리더 짝수 공영 사 층 뛰어.
괴로왕.
괴로왕 오케이 확인.
맨카로 던졌습니다. 상대 메인.
칼리 찍히나?
괴로왕 괴로왕 치는 중.
괴로왕 골뱅이 썰고 다닙니다. 골뱅이 썰고 다닙니다.
어디 어디?
이 층이 아니야 아니야 이 층이야. 신경 쓰지 마요.
괜찮아 괜찮아. 이 층도 여유 있어. 이 층도 여유 있어.
사무라이 다이.
칼리. 괴로왕 컷.
깔리 깔리 깔리.
네, 칼리 찍는 중.
깔리 깔리.
더 봐줘. 찍는 거.
깔리 깔리.
칼리 보는 중.
칼리 봤어.
칼리.
계란 계란 일났고.
확인. 그다음
칼리 다이 칼리 다이.
계란 찍었어.
은산형 이쪽 나라 나라 나라형 쪽으로 와. 피.
계랑 치는 중.
계랑 찍었어.
계랑 다음에 북지.
북지 따이야. 북지 따이야.
확인. 계랑 찍으면 될 듯요.
계랑당 칼리.
디라는 애 없죠? 전투 봐줘 전부.
계랑 다이.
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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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리.
네. 칼 칼리 볼게요.
여유 있어. 충분해.
칼리 다음에 브리 브리 일어났어요 뒤에.
북지 북지 먼저.
칼리 칼리 다이.
북지 북지.
아 근데 대군이 아 이런 애들 어떡하지?
괜찮아요 괜찮아. 그냥 돌면서 딜해.
이거 나
딜 딜 딜해.
브리 다이.
아, 오 껐어 그냥.
나랑 피관리.
다네꺼 일 파스는 제가 공주 때리는 것만 때리세요.
네, 딜파 우호 꺼요. 딜파 우호 끄고 해.
일 층 바로 이 층 올라갈게요.
네 올라오세요.
칼리 칼리 칼리.
일 층 이 층 간다 이 층.
칼리 칼리.
네, 그 다음에 뒤에 괴로왕.
자 입장한 다음에 텔지의 즉시 이동.
네,
그 다음 주황 포션.
칼리 다이.
네, 괴로왕 베르.
그다음 주황 포션 먹고 올라오세요.
베르네.
일어났다 북지.
길드 없는 애들 그냥 탭, 탭 누르면 바로 지켜요.
네.
사 층 상황 어때? 민재 올라오세요. 이 층 띵캐 올라오세요.
북지 치는 중.
이 층 도착 도착 오 초 전.
이 층 비에스가 딜파시아 칼리 잡아줘.
칼리 잡아줘.
칼, 예, 칼리 때리고 있어요. 칼리 때리고.
가오 밥은 잡아줘야 될 것 같아. 가오 밥은.
나랑 죽으면 안 된다. 연상형 나랑 죽으면 안 돼.
네.
포지션 잘 잡아봐.
어,
연상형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애들 딜러 괴롭힌다. 우리 바로 형 원거리 없어요? 원거리 해줘.
사빅 조심.
사빅 들어왔어. 딜파 딜파 집중해.
맞았고.
네, 저도 사빅.
딜파 조금 뒤로 빼야 돼.
어, 딜파 집중해야 된다 이거. 북찍 들어갔어. 안쪽에 북찍 한번 찍어줄 수 있나?
네, 북찍 찍을게요.
네,
북찍이 딜파 괴롭힌다.
네,
북찍 찍는 중, 찍는 중.
브리 브리 북찍 찍어줘. 브리 북찍.
네.
밥은도.
위에 괴로왕도 있어. 괴로왕.
딜파 괴롭힌다. 얘네 딜파 딜파 좀 힘들어 지금.
어, 괴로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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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앞에.
북찍 안 넘어왔어 아직.
아직 안 넘어왔어요.
북찍 다이.
넘어갔어요.
괴로왕.
괴로왕 괴로왕 괴로왕.
네, 괴로왕 찍을게요.
네.
딜파 피관리.
괴로왕 뭐죠?
이거 리더 형들 우호 끄는 게 맞는 것 같아.
리더 우호 꺼요.
우리가 볼게요.
괴로왕 애매 탔어.
리더 우호 꺼.
어,
괴로왕 탔어요.
리더가 비에스만 쳐 그냥. 리더 전체 우호 끄세요.
오케이.
북찍.
괴로왕 괴로왕 애매 탔어.
앙카 써줄게. 북찍 찍어봐.
어.
북찍 찍어봐.
괴로왕 로보트. 괴로왕.
치는 중.
좀만 더 집중해보자.
딜
딜 빡 딜러야 돼 우리.
없네.
살짝 밀릴 수도 있어. 이거 위험하다.
괴로왕 애매 껐어요.
괴로왕 신기 쪽으로 도망쳤어. 도망쳤어. 예. 신기 치는 중. 저희 어깨 뜸들 괴로왕 어,
신기를...
괴로왕 신기 컷.
네,
밥은 잡고.
확인.
북찍 일락 거야 이제.
밥은 안에 들어가 있다.
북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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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찍었어. 우리가 북찍 찍어줘야 돼.
네. 북찍 찍을게요.
녹찍.
북직 아직 살아있고.
층 중. 간다, 갔어.
다이.
상금아 상황 봐서 사 층 여유 있으면 삼 층도 내려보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칼리 보는 중.
나
리컷.
네.
북직 북직 먼저야.
좋은데?
저희 쪽에 밥은 있어요.
계란 걸고. 밥은 받고. 가오, 가봤고.
팀으로 불러줘요. 택배형 몇 팀이 가도 되는지 불러줘.
어,
지금 프리딜이죠.
네.
프리들이야 프리들이야.
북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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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어.
팀 형들 삼 층 가주세요.
록지 록지.
리더 사 팀 삼 층 가. 육팔팔 삼 층 가.
록지 어디 갔어?
북직 있어.
북 지금 지금 가운데 가운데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칼리.
어, 칼리.
다이 다이 다이.
칼리 칼리.
북직한테 킬한 사람 바로 경계 대상 올려. 괴로왕.
네. 네.
괴롱 이제 딸피일 거예요.
괴로왕한테 죽었거나 오케이.
딸피일 거예요. 다이 다이. 괴롱 다이.
다이 나이스. 칼리 칼리 볼게.
네, 칼리 보는 중.
빨리 빨리.
칼리 런처 깔았다. 칼리 다이.
칼리 다이,
다이 다이 빨리 런치 까자마자 다이.
이
가오.
뒤에 불이 뒤에 불이.
삼 층 잡혔어요.
오케이.
안쪽에 밥은 북직.
확인.
안쪽에 밥은 북직.
북직 찍어줘. 북직 북직 봐.
네.
개랑도 개랑 북직 다운.
개랑도 개랑도 간다. 개랑도.
북직 다운 개랑.
네. 북직 다음 개랑.
나랑 빼고 나랑 빼.
넘어가겠다 북직.
개랑도 바로 보고 있어.
개랑 층 중.
끝까지 앞으로 와줘. 개랑 물렸어 이거.
네, 괴롱 치는 중.
딜 빡 때려야 돼.
아, 북직 다이.
사 층도 잡혔어요.
아직 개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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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개랑 다이,
칼리 칼리 칼리.
사 층 올라오세요.
빨리.
사 층 외행성 이 층 올라오세요.
칼리 뺀다 칼리 뺀다.
칼 빠진다. 칼 빠진다.
브리 브리 브리.
브리 브리.
네, 브리 브리
브리도 일도 없어.
네.
브리 다이.
칼리 끝까지.
어 밥풀령이 안, 안 보여.
그렇네. 이소영이 안 보이네.
오케이. 괜찮아 전투 볼게요. 끝까지 밀어내자.
어, 나.
여유 있어 여유 있어. 찍는 거
개랑 일어났어요.
오케이 개랑. 강남 피씨 또 봐줘 우리. 강남 피씨 로봇 못하는데.
일어났어요.
북직 조심해.
폭칙 일어났다.
딜파 북직 조심해.
보스 쪽에, 보스 쪽에, 북직.
북직 들어온다. 연산형 조심.
북직 볼게요. 볼게요.
가운데 북직.
괴랑 괴랑 사이드.
죽 네, 죽었어요.
북직 찍었어. 북직. 다이.
오케이, 근처에 안 보이고.
보스 딜 넣어볼게요 형들 같이.
네, 프리딜 지금 프리딜 지금 빡딜 하실까요?
잠깐
넣어볼게요.
지금 빡딜 할까요?
지금 빡딜 해봐.
빡딜 할게요.
지금 빡딜 하시죠.
잡아버릴게요.
내려-
돌려요.
금방 잡을 거예요, 보스.
내려간 것 같습니다.
네, 내려간 것 같아요. 적들.
네, 뭉치기 전에 잡을게요.
네.
한 번 더 올려나?
이소영이 설건형 맡고 있나?
아, 그쪽도 그거 하고 있을 거니까. 맞네.
아, 아,
아, 보스.
설건형이 하고 있으면은 바풀 캐릭은
아.
설건형 멋있다. 고독한 고독하게 싸우고 있네 거기서.
그러네.
어, 적도 왔다.
오케이, 집중 집중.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쪽 가.
열한 시 가서 전투 봐주자, 전투 먼저, 전투 먼저.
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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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리. 칼리 먼저.
네, 딜파 빼고 나머지 네.
딜파 빼고. 칼리 먼저 와.
에, 칼리 본, 칼리 본주.
칼리 부자.
빠진다.
가오로 바꿀게.
네, 가로 바, 가오 봤어요.
가오다이 칼리 그대로 보자.
밀죠, 밀죠, 밀죠. 쭉 밀죠.
오케이, 쭉쭉 밀어줘요.
칼리 다이, 칼리 다이, 칼리 다이.
바발.
오케이.
인기 없다 여기.
칼리 칼리 나갔습니다.
오케이.
애들 다 나가, 칼리 다이.
나갔어.
애들 다 나갔어요.
네, 가오 가오도 나갈 듯 이번에 높이.
오케이, 깔끔하게. 오케이, 어비스 세 개.
나이스.
오케이, 좋았습니다, 형님들.
수산사단은 보스 잡으러 갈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보스 바로 이동하시죠, 형들. 너무 기분 좋은 하루네요.
어, 사천도 먹었네. 나이스.
고생했어요.
좋았습니다,
해장단 내려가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화이팅!
내려갈게요.
리더 화이팅입니다.
포토리스트 다 구입하세요.
아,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 내거 내려갈게요.
야무지게 먹었니?
오케이, 리더는 전용 가면 됩니다.
맛있네.
전용 이동할게요, 전용.
전용 오케이. 할인적인 스케줄 완료.
재밌다, 재밌어.
아, 오늘 빡셌다.
이게 마지막이잖아.
진짜. 네, 전용 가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우리 같이 치자.
일 층으로 가야 돼.
이 층 간 사람 바보.
아, 오늘 참여율도 좋았다. 외행성 우리 사십 명 나왔네. 미쳤다.
아, 재밌다. 씨.
에, 이게 리더지.
아, 근데 진짜 저쪽에서 홀로 싸우는 설관형도 그렇고 우리 연합 진짜 든든하다.
그러네. 거기서 바풀형을 마크를 하고 있는 거니까 그게.
잘, 잘 찍어주네. 어.
어쩐지 바풀형이 안 보이더라.
아, 든든하다.
이번에 우리가 외행 이기겠는데 공성.
어, 차보형 deal no no deal no no.
와, 근데 아까 그 해골이 존나 아프더라. <laughs>
아, 저거요. 그 그거 템페스트.
어. 음.
미쳤다 진짜.
야, 나 템페스트 하나 나왔다?
어, 진짜요?
오.
어, 아까 아까 돌려가지고 한 한 번 했는데 나왔어.
와,
틈새 시장.
잠깐만, 우리 십 초만. 십 초. 구, 팔, 칠.
아, 어, 공룡. 아니, 전용.
못 오신 분 말해주세요.
나 지금 계속 도는 중.
뭘 돌아요, 형? 아, 아, 아.
데크스 치고 있어. 어.
삼.
보스가 나 때리는 중.
고고.
누가 오징어 형하고 목소리가 똑같노?
크스 형인 것 같은데?
전 맞아요, 접니다.
어 비슷해. 느낌이.
비슷해 비슷해. 어, 목소리.
아까도 그래갖고 저거 누가 누가 어 난공불락.
오 난공.
나이스.
나쁘지 않아.
좋습니다. 오케이, 일이 잘 풀린다.
오늘 끝났나 그러면?
아, 다 끝났어.
끝.
오늘 일정 끝났어.
오늘 스케줄 끝.
어우,
야, 오늘 진짜 하루 고생 많았다 형들.
고생했다.
야, 빡셌다 빡셌어.
오늘 진짜 야무지게 다 했다.
오늘 진짜
밥도 못 먹고 우리 진짜 식사들 하세요.
왜 전투 안 가나? 씨.
배고 배고픈데 잘해.
야, 최상급 나왔네 피씨? 피씨 최상급의 어비스에 식사들 하시고 형들 경매 할 거예요.
<coughs> 최상급이야 최상급.
경매. 그 뭐 템 뭐 관심 있는 형들은 저거 경매 준비해 주세요.
삼 층 사 층까지 다 먹었어. 저 이거
이십이 시 반에 합니다. 경매 항상.
아씨, 안쪽 자리 빈집인 줄 알았는데 트라령 있었네.
요번에 새로 오신 분들은 삼 일 차부터 가능해요. 그게 규칙이라서.
일단 피- 오늘 목걸이가 왜 이렇게 많이
야, 이
네, 썸내쟁이 있기 때문에 삼 일 이후부터 경매 참여 가능하십니다.
나왔냐?
분배랑 광산전쟁 이런 건 전부 다 나가요. 지원금. 기존에 있던 인원들이랑 혜택 똑같이 드립니다.
몰라.
좋아요.
내일 격전지 사 층도 한번 화이팅 해보죠 형들 우리.
아, 내일은 또 격전지 사 층이구나.
네.
하루하루가 진짜 다이나믹하네.
많으면 좋죠 뭐.
어, 이제 밥 먹어야지.
심심해서.
이거 나 나 이거 두 개 나 두 두 개 입찰 이거 확인해줘 나중에.
법사 내일 오후 아닌가? 오후 한 시 아닌가?
안개 목걸이, 부페 목걸이.
오케이.
예, 예, 예,
어, 나 나 이제 가야 돼. 나 옆 옆집 가야 돼.
예.
어디 간다고?
고생하셨습니다.
목걸이 목걸이. 목걸이가 두 개네.
어, 이거 오십 퍼센트네?
아,
네, 저, 아, 최상급 저거 까야 되는데. 누구 거지 저거?
저거 연산형.
오케이.
피씨잖아.
아,
연산형 아니야?
고맙습니다.
어? 어떤 거야? 방금 마이크 누구 끊겼는데? 아, 다들 너무 좋았다. 오늘 갑작스럽게 좀 띵봐준 릴라 형도 크스 형도 민재 형도 너무 좋았고. 아, 기분 좋다.
재밌어.
오랜만에 소주 한잔 할까?
소주 먹으면 안 돼.
이미 한잔 하고 있어요.
이미 한잔 하고 있다고요? 누구야? 크스 형이야?
그렇죠, 그렇죠.
헷갈려. 오징어 형하고 크스 형하고 쌍둥이야.
똑같다니까 목소리가.
목소리 쌍둥이.
아, 제 목소리가 저래요?
<laughs> 저래요는 좀 그런데.
어, 방금이 지금 오징어형인가?
네.
다른 것 같은데?
완전 똑같은데?
막상 또 둘이 같이 말하니까 다른 것 같기도 하고.
개똑같은데. <laughs> 아, 아 재밌었네 오늘.
알고 보니까 오징어형 데칼코마니인 거 아니야?
<laughs>
보면 죽는데 그러면?
너무 똑같다.
아, 뭐야, 이 서버에 유일무이 쌀먹이라는 길드가 신청했네. 알베른 포트리스. 저쪽으로 옮기나 보다. 그냥 길드 이전이네. 유일무이 쌀먹? 저게 무슨 길드인데 왜 저기로 길드를 옮기는 거지?
랭킹 봐야겠다. 유일무이.
더 뭐지?
없는데? 길드 랭킹도 없는데?
예.
예.
<laughs> 오셨습니까, 부장님?
없는데?
아, 힘들어.
격대 올려줘. 유일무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아니 안 되잖아. 내일 되잖아, 맞지?
뭐가요? 아, 뭐 그냥 미리 해놓죠 뭐. 유일무이 쌀먹이었나? 유일무이 길드였나?
쌀먹, 쌀먹.
유일무이 쌀먹. 근데 이 없어 랭킹에.
어, 이거 정찰 정찰 쟤는 누구지?
내일이 아마 좀 더 빡세겠죠, 대장형.
몰라.
그거 월청하는 사람인데?
계속
매칭이
까는 건가?
씨불랑거리는 애가 있어.
매칭이 아이고 매칭이 잘 안 나와가지고 도킹 비에스 대 수삼 리더인데 한번 뭐 끝까지 꼬장 부려봐야죠. 어차피 반대쪽에서는 우리 연합이 먹는 거니까 뭐 나름 괜찮다고 생각해요. 아이고 민재 형님 어서오세요. 누누 감사합니다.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 구독도 한 번만 눌러주세요. 아, 민재 형 오늘 너무 고생 많았어요. 좋았습니다. 아, 오늘처럼 맨날 이기기만 하면 얼마나 게임이 재밌을까. 우리 맨날 힘들 때도 어? 이악 물고 게임해 왔었는데. 뭐야? 서버 통합 때문에 공성전을 일시 중단한다고? 저거 맞아요?
아 그거는 그거 일반 섭 노바스 빼고.
노바스는 제외일 텐데.
음.
응, 일반 섭.
아이 진짜 만약에 이제 막 우리가 이기는 분위기인데 공성전 없어지면은 진짜 너무 억까지.
그건 일반 섭. 이월이 사월이라며.
진짜 개억까.
아까 어디야 형 이야기하더만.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야 그거는. 이제 우리 역전하기 시작했는데 갑자기 공성전 멈추는 거는.
우리 섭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놀랐네.
아니 근데 위에 형들 빨리 저거를 부패 목걸이랑 다 가져가야 나 언제 갖고 가냐?
아, 저게 안 나와요. 좀 많이 나와야 되는데. 아.
임금이 징어지.
지금 크스예요, 크스.
어우, 너무 헷갈린다.
그쵸, 그쵸. 목소리가 비슷하죠.
어.
예, 그래요.
같이 얘기하실 때는 잘 모르겠는데 따로 얘기하니까.
어, 내 목소리 비슷한 사람 거의 없는데.
아, 제가 볼 땐 좀 억양이 비슷하고 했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
거의 없는데 옆에 있잖아. <laughs>
오케이 형들, 아까 뭐 한 시간 반 방송 해놨고 오늘은 방송 외행성 좀 기록 남기는 용으로 하려고 방송 여기까지 했고, 오늘 결국 어떻게 보면 F보스 승리했고 낮보스도 승리했고 낮에 두 시 보스도 일곱 마리 중에 우리가 다섯 마리 먹었고, 내일 격전지 보스 한번 시원하게 보겠습니다. 굳이 뭐 질질 끌 거 없으니까 외행성 딱 깔끔하게 보여드리고 우리가 이기고 있다는 거. 대장형 슬슬 와야죠. 언제 올라 그래요? 아, 효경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대장형 다음에는 리더에서 뵙겠습니다. <laughs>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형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또 재밌는 전투 방송으로 또 팡이 형 열심히 도와가면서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갈게요 형들. 또 만나요. Thank you.